안녕하세요. 오늘은 갑상선 항진증에 좋은 5가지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갑상선 항진증은 갑상선 호르몬 과다 분비로 신진대사가 빨라지는 질환인데요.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죠. 지금부터 갑상선 건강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는 습관들을 함께 알아볼까요? 갑상선 항진증 환자는 에너지 소모가 많으므로 규칙적인 식사가 중요합니다. 식사 시간을 정하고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을 균형 있게 섭취하세요. 과식은 피하고 소량씩 자주 먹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물은 신체 기능에 필수적입니다. 땀을 많이 흘릴 수 있으니 충분한 수분 섭취를 통해 탈수를 예방해야 합니다. 하루 1.5L의 물을 마시고 이온 음료나 과일 주스도 괜찮습니다. 스트레스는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명상, 요가, 심호흡, 가벼운 운동 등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절한 운동은 신진대사를 조절하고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과도한 운동은 피하고 걷기, 수영, 요가 등 가벼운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세요. 운동 전후 스트레칭도 잊지 마세요. 충분한 휴식과 수면은 신체 회복을 돕고 갑상선 호르몬 균형 유지에 중요합니다. 수면을 취하고 낮잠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잠들기 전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하고 편안한 환경을 조성하세요. 오늘 소개한 5가지 습관은 갑상선 기능 항진증 환자뿐 아니라 갑상선 건강을 지키고 싶은 모든 분들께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건강한 습관으로 갑상선 건강을 지키고 활기찬 일상을 만들어 보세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